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932회차 복기 간단하게 해봅니다. 출연번호는 1번, 6번, 15번, 36, 37, 38. 보너스가 5번이 출연했습니다. 역시 2열 번호는 있었네요. 자, 이렇게 보면은 15번이 2열 됐습니다. 15번이 2열 되고, 이번에는 단번대가 있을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상을 했죠. 왜냐하면 이게 10번대가 2회 연속 가는 거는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직전에 이제 단번대가 없었으니까 이번에는 단번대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봤는데 두 개가 있었고요. 보너스까지 3개. 야, 보너스까지 단번대 3개, 30번대 3개였네요. 15번 2열되고 40번대가 없었습니다. 40번대가. 자, 이렇게 보면은, 야, 15번이 계속 출연해주고 있군요. 요 15번이 한 번 띄우고 한 번씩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는 바로 또 나왔고요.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예상 보겠습니다. 예상. 자, 예상을 보면은, 이게 목요일 저녁까지 이제 이렇게 볼 때 구독자 예측에서는 36번이 출연했고요. 그 다음에 예질 강자 예상에서는 보이지 않아서 그렇지요. 여기서 여기 1, 2번입니다. 1, 2번. 2번을 더 강하게 보신다고 해서 2번, 1번 이렇게 보셨어요. 그래서 예질 강자 중에서도 보이지 않지만 여기에 1번이 있습니다. 그 이제 실전 강자분 중에서는 6번, 이 6번이 두 분이 예측하셨죠. 조금 이따 이제 보시겠습니다만은 6번이 출연했습니다. 각 하나씩 출연했네요. 이열수 예측에서는 마지막에는 이제 없다라고 그렇게 올라왔습니다만은 15번이 있었죠. 15번은 한 중간쯤 있는 것 같습니다. 중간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 전체적으로 30번 강하게 보셨고, 근데 40번대가 없었죠. 반만 맞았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제대로 가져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 우선 요거부터 봐야겠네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야, 예질 강자분들이 예상하신 번호가 세 분 적중하셨네. 세 분. 이경학님 1번, 2번 이렇게 2번을 조금 더 강하게 보셨지만은 1번, 2번 나올 것이다 이렇게 해서 1번 적중하셨고요. 김용기님이 이제 36번 이렇게 적중하였습니다. 아, 점점 더 적죠. 이게 우리 예절 강자분들이 요 근래에 조금 저조합니다. 김선비님 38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 나머지 분들이 이번에 조금 많이 예상을 하셨는데, 우리 한규창님도, 한규창님 왜 안 올리셨지? 우리 한규창님 부담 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김선비님 38번 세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거의 한 26분, 7분 정도, 26분 정도는 예상하신 것 같은데 직전하고 똑같습니다. 직전에도 세 분 적중하셨고 이번에도 세 분. 아, 상당히 저조합니다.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도 상당히 요 근래에 패턴이 조금 빗나가고 있나 봐요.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이 예상하시는 번호하고 조금 빗나가는 것 같은데, 야, 그래도 이제 또 돌아오기를 한번 기다려 보는 거죠. 이경학 님이 근래에 그래도 꾸준히 잘 적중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실전 강자 볼까요? 실전 강자. 실전 강자 중에서는 우리 실전 강자분 중에서는 현님하고 김대길님, 제가 두 분이 6번을 보셔서 제가 6번을 가져왔죠. 소스넷 반자동수에. 아, 그리고 또 역시 또 다른 분들은 조용하십니다. 야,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 예지력 강자분들이나 또 실전 강자분들 모두 그렇게 성적이 좋지 못하다 요 근래 와서 일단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 소스넷 반자동수 6수는 소스넷 반자동수에서는 예지력 강자분 중에서 이제 44번을 가져왔죠. 직전에 판에 또 44번을 또 예상하셨고, 그 다음에 또 44번에 한 분 더 계셨는데 최룡건님도 44번을 예상하셨고, 또 우리 남달로또님도 44번을 예상하셔서 제가 44번을 가지고 왔습니다만은 요거는 이제 안 나왔습니다. 그러나 실전 강자분 중에서 두 분이 46번을 예상하셨죠. 현님하고 김대길님. 그래서 이제 6번을 가져왔는데 그 6번은 출연했습니다. 출연하고 30번은 이번에 이제 30번은 김상곤님이 이제 실전 강자에서 예상하셨는데 그거는 출연하지 않았고요. 구독자 예측 중에서는 이제 두 개를 가져왔죠. 제가 18번하고 36번을 가져왔는데 이 36번은 38번이 나왔네요. 이 소스넷 함수에서 정말로 제대로 이번에 나왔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기 이제 소스넷 함수인데 38, 39가 번갈아서 나온다. 그런데 이제 직전에는 35번이 출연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전에 38번, 39번이 나란히 출연해서, 이번에는 요 둘 중에 하나가 출연할 수도 있고, 38이나 39, 저는 이제 39번을 봤는데 38번이 출연했고, 그 다음에 아이고 37번이 이제 드디어 나오네요. 또 36번은 제가 잘 가져왔죠. 36번 아니면 39번 아니면 37번도 이제 가능은 하죠.
그런데 이번에 한꺼번에 다 나와줬습니다. 36, 37, 38이 이렇게 한꺼번에 다 나와줬습니다. 이 쏘스넷 단수는 정말 그 패턴이 꾸준히 지켜갑니다. 앞으로도 이거 아주 폭을 좁힐 수 있는 거죠. 요 한 몇 개 중에서 계속 번갈아서 출연하고 그 중에서도 이제 거의 폭을 조금만 좁히면은 거의 맞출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한 수 정도는 아주 좀 그래도 상당히 확률 높게 적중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36번은 제대로 적중했고요. 37번도 그렇게 기다리던 37번이, 야, 37번 요 직전까지 몇 번이나 가져왔는데 딱 포기하고 36번하고 39번을 하니까 37번이 출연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로또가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 두 수 중에서 여기 38번이 연속해서 출연했기 때문에 이번엔 39번이 출연할 타임이다. 요 둘 중에 하나는 타임으로 봤습니다. 근데 38번이 출연하네요. 38번. 그래서 36, 37, 38은 쏘스넷 한수가 이게 이 추적하던 그런 번호였다. 근데 한꺼번에 다 출연했다. 다음에는 요 세 개 중에서 틀림없이 제 생각입니다. 이열된 번호가 있지 않냐. 저는 그렇게 일단 생각해 보고요. 야, 그래도 이 쏘스넷 단수는 전체적으로 잘 패턴을 지켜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기 보면 두 수가 적중되었죠. 6번, 6번, 36번, 6번, 36번이 적중이 되었습니다. 저는 5등 됐습니다. 5등. 야, 새로 개업한 데가 있더라고요. 새로 개업한 데서 샀는데, 거기도 요 두 수까지 이렇게 넣어줬는데도, 여기도 또 36번 있고 이렇게 넣어줬는데 6번 있고, 야, 5등만 당첨됐고요. 야, 여기 아쉽습니다. 요 38번을 가져왔더라면은 좋았을 텐데. 그럼 우리 그래도 제가 잘 가져왔습니다. 일단 두 수 정도 적중했다는 것은 그래도 잘 적중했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이거 몇 수 출연했나요? 요것도 안 보이지만 1, 2번 연번입니다. 한 수, 두 수, 세 수, 네 수 출연했네요. 네 수. 예절 강자분들은 조금 저조합니다. 요거 언제 벗어날래나. 한창규님이 쉬시니까, 좀 그렇습니다. 한창규님. 쉬시면 안 되는데. 이번에 한창규님은 예상하셨으면 적중하셨을 것 같은데. 김선배님, 김용기님, 그리고 이경학님. 이경학님이 핫하십니다. 이경학님이. 기생오라버님이, 야, 20번대가 없었어요. 일단 이 5자를 보신 것 같은데, 5번, 15번, 35번 없군요. 하여튼 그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 예절 강자분들은 전체적으로 이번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예절 강자분들 역시 이번에 조금 부진했습니다. 아직까지 패턴이 우리 예절 강자분들이 추측하는 그런 패턴이 아니라 정반대의 패턴이 지금 출현하고 있나 봐요. 또 카톡 오는 소리가 나는 거 보니까 또 틀림없이 이번에도 반대로 <laughs> 해봤습니다. 이런 분이 <laughs> 당첨이 아닐까 <laughs> 그런 생각을 듭니다. 자, 현님, 김대길님 역시 6번 겹치는 수 딱 가져오니까 역시 출연했습니다. 야, 이런 거는 또 제가 감이 좋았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도 김상곤님이 30번 때 유일하게 이렇게 보셨습니다. 김상곤님도 30번대를 보신 것 같아요. 이 스트레이트로 36, 37, 38번 이렇게 출연했습니다. 야, 실전 강자님들도 조금 이번에는 빗나갔습니다. 그래도 두 분이 6번을 적중해 주셨고, 아, 이번에도 아쉬움은 남습니다. 아쉬움은 남으나, 그리고 그 소스넷 반자동수에서 두 수가 출연해줘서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됩니다. 그러나 그 어떤 패턴이 지금 일치하지 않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나 또 계속 기다려 봐야 되겠죠. 이러다가 갑자기 패턴이 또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스넷 반자동수에서는 그나마 조금 위안을 얻으면서 전체적으로 내수 출연했다. 그러나 예절 강자분들은 조금 아쉬웠다. 그런 결과입니다. 932회차 복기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4등 이상 당첨되신 분 카톡 보내주시고요. 또 다음 주가 있습니다. 항상 희망을 가지시고 933회차는 나아지겠지 이렇게 또 희망을 가져봅니다. 저 5등 했습니다. 예. 또 우리 지금 4등 하신 분들이 한 두 분 보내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또 다음 주가 있으니까요. 실망하지 마시고 토요일 편안한 주말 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